버프가 없어서 로즈가 스킬을 못 쓰네.
야!
야, 타카 6초. 야, 타카 6초. 총력전 그거 11일 걸린대요, 창희님. 그 중간 상단 좌측 거기에 그 11D 이렇게 써있거든요. 그게 그거가 맞나 아닌가 싶은데 스킬 하나 놓쳤다. 근데 이것도 깨는 게 어려울 것 같진 않아. 예. 예, 맞아요. 처음에는 두 개인데 브론즈 때는 에메랄드 올라가면은 세 개 필요합니다.
즐겨볼까? 얼어붙어라. 자, 얼음 칼날이여. 자, 켈리두스.
여기는 10단위 스테이지긴 하지만 쉽네. 이 물리면역이 버프 스킬이 아니라서 로즈가 스킬을 못 쓴다.
그대를 치유하리라.
시간의 모래 속에 파묻어주지. 자,
프로님 어서와요.
사막의 폭풍.
쉴드 나이스 타이밍이죠?
파괴를 벌하는 빛의 힘을!
혹시 스강 했어요? 창윤님?
시간의 바닷속에서 사라져라.
그거 사진 한번 찍어서 보내줄래요? 카톡방에? 아, 노스강 한데도 돼요? 그러면은 창윤이 그거 그 벨리카 넣어서 뭐 한 20바퀴 도는 거 있잖아요. 그 결과물이랑 그거 사진 한번 보내줄래요? 그럼 내가 그거를 이제 쇼츠에다가 사람들한테 공유가 가능하니까. 군강은 다 했겠죠? 군강 안 하면 악몽은 절대 못 돌아. 그렇죠. 치명타 세트로 해야 되니까.
사막의 바람이여.
델루페 5성. 아, 델로 5성은 좀 빡센데.
시간의 모래 속에 파묻어주지.
언젠가 하다 보면 되지 않을까. 그래도 다행인 거는 원래는 10스테이지는 22, 10단위 스테이지들은 좀 힘들잖아요, 솔직히. 수동해야 되잖아요. 근데 악몽은 아직까지는 자동을 해도 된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일단은 편하기는 해요, 일단은. 그리고 이게 공략이라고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 이게.
사막의 폭풍이여.
맞아요. 완전 너무 단단해. 너무 단단해. CC기도 잘 안 걸리고. 근데 실베는 스킬, 아, 이제 쓰네. 언제 쓰나 했다 너는. 계속 보고 있는데 스킬을 한 번을 안 쓰네.
파괴를 벌하는 빛의 힘을! 내 바닷속에서 사라져라.
근데 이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 더지를 안 쓰면 손해가 큰다라고 이제 말씀하셨는데 이거는 사실 손해가 아니에요. 왜냐면 솔직히 더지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 더지 없는 사람이 더 많겠지. 그래서 더지가 있으면 이득이지만 더지가 없다 하더라도 손해는 아닌데, 이제 여기에서 관건은 아까 전에 델로를 5성을 이제 필수적으로 써야 된다고 했는데, 그 델로 5성 없이 쫄작이 가능한 게 좋기는 하지만 어쨌든 악몽에서 만약에 누군가가 액세서리 작업 때문에 4쫄 작업으로 하고 싶다, 8쫄 작업으로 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은 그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이득일 수 있죠.
시간의 모래 속에 파묻어주지.
저는 그리고 골드 쪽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 더지가 없어 나도.
방해하지 마! 절대 뚫리지 않아!
루리 쫄작이 좋대요? 여기 25 그냥 자동으로, 근데 여기는 지금 다 200턴이 막 넘어가. 보이죠? 하는 데마다 다 200턴 넘어가. 그죠? 약점이 터지면은 개수가 사실 높긴 하죠, 루리가. 3인기이기도 하고. 근데 그 친구가 테오보다, 뭐 아니면 제이브보다, 벨리카보다, 뭐 실베스타보다, 요런 애들보다 좋나? 같은 스펙일 때?
놓치지 않아!
저는 지소님 핵과금 말고는 답을 모르겠습니다.
시간의 바닷속에서 사라져라.
악몽에서 30스테이지를 3별을 딴다고요? 나도 테오가 제일 좋을 것 같은데. 그 두 턴 면역 그거 테오로 제거할 수 있지 않나요? 턴, 그 버프 턴 감소. 자, 여러분들 245톤 걸렸습니다.
빛으로 파괴를 막는다.
그래서 여러분들 스테이지를 미실 때 이 두 팀을 꾸려야 되는데, 악몽에서는 두 번째 웨이브가 상대적으로 첫 번째 웨이브보다 좀 더 쉽기 때문에 여러분들 메인 덱을 두 번째 팀에다가, 그리고 그 다음으로 강한 팀을 첫 번째 팀에다 넣으시면 됩니다. 저희가 기본적으로 맨 후열에다가는 메인 딜러 제이브를 주로 쓰셨겠죠? 그리고 테오가 나왔기 때문에 테오를 쓰실 텐데, 저처럼 1팀에는 제이브, 2팀에는 테오를 넣고, 그리고 보통 탱커랑 CC기랑 힐러는 챙겨주시면 좋아요. 우리가 에반과 유인을 항상 썼었죠? 그리고 첫 번째 팀에는 제가 탱커가 아직 재화가 없어서 못 키웠지만 우마왕에서 썼었던 카론이 힐량이 또 6초를 했을 때 동시에 3명까지 하고 힐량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카론을 넣고, 그리고 CC기 캐릭터 여기 라니아, 그리고 바네사. 특히 악몽에서는 이 몬스터들이 효과 저항이 굉장히 높아요. 보이십니까? 50%? 라니아처럼 빙결 확률이 뭐 70%, 거기다가 무기의 효과 적중이 있지 않는 이상은 거의 안 걸리니까 여러분들이 CC기 캐릭터를 챙겨주시던지 아니면은 생존을 위해서 두 명의 힐러와 한 명의 탱커 요렇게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키운 딜러들 있죠? 우리가 어디서나 쓰는 세인, 혹은 뭐 다른 거 파스칼 잘 키웠다면 파스칼을 데리고 가셔도 됩니다. 근데 협공적인 부분에 있어서 세인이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잘 키운 딜러들, 그리고 이제 블랙로즈, 제가 또 블랙로즈를 굉장히 최애캐로 삼기 때문에 잘 뚫어놨는데, 블랙로즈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잘 키운 캐릭터를 이 마지막 한 자리에 넣으시면 됩니다. 제가 실베스타 같은 경우도 잠깐의 그 쫄작을 위해서 키운 적이 있는데 아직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 친구가 제일 나아서 이 친구를 넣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친구뿐만이 아니라 뭐 레이첼, 벨리카, 뭐 에이스, 스파이크, 델론즈, 루디, 알린, 뭐 그 어떤 캐릭터가 돼도 되죠. 근데 뭐 이거 왜 또 있어 이거? 뭐 룩도 있고요. 여러분들 잘 키운 거 데리고 가시면 됩니다. 물론 아수라를 또 탱커로 또 쓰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뭐 클로에도 있고요, 루시도 있고요. 그래서 펫도 2팀에다가 좀 더 좋은 걸 몰아주고 1팀에다가는 상대적으로 조금 더 낮은 거 챙겨주시면 됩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도움이 되었다면 조대꾸알 조대꾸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